안녕하세요. 명수네 효소입니다. 지금부터 당질을 줄인 저당 효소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레시피는 현미 900g을 씁니다만 이 당질이 걱정되시는 분들이나 또는 현미효소를 마시면 살이 찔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현미 양을 줄여서 좀 달지 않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이 현미의 양을 취향에 따라서 800g을 써도 되고 좀 더 줄여서 600g으로 만들어도 됩니다. 자, 여기서는 최대한 줄여서 현미 300g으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미 300g입니다. 자, 종이컵으로 한 컵은 150g이니까 이 두 컵이면 300g의 현미가 됩니다. 그리고 누룩은 200g을 씁니다. 그럼 제일 먼저 밥을 해야 되겠죠. 자, 현미를 불려서 밥을 해도 되고 이렇게 불리지 않고 밥을 해도 됩니다. 쌀량이 적기 때문에 소형 전기밥솥으로 하는 게 더 편합니다. 자, 일단 깨끗이 씻어서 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미를 잘 씻었습니다. 자, 씻은 다음에 자, 집에 생쌀눈이 있으시면은 한 숟갈을 넣습니다. 자, 쌀눈이 없을 때는 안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소금을 좀 넣어줍니다. 자, 누룩을 섞을 때 넣어도 되지만 그냥 밥을 할 때 넣어도 됩니다. 자, 취향에 따라서 약 15g 내지 20g. 자, 이 정도 넣어주시면 적당합니다. 그리고 물을 적당히 잡습니다. 자, 현미를 불리지 않았기 때문에 좀 밥할 때보다 물을 조금 더 넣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밥을 하겠습니다.
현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자, 현미이기 때문에 백미 코스로 하면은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꼭 현미 모드를 선택해서 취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취사가 다 끝나면은 뚜껑을 여시고, 자, 물 300ml 정도 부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이 전원을 끄지 말고 한 보온 상태로 한 4시간 이상 둡니다. 밥이 최대한 잘 퍼지게. 자, 밥이 다 된 후 물 300ml를 부어서 한 6시간 불렸습니다. 자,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밥이 잘 불었죠? 자, 이 밥을 이 발효기 내솥에 옮겨 담겠습니다.
자, 누룩 200g과 약간의 물을 첨가해서 잘 비벼줍니다. 물을 조금만 넣습니다. 1차 발효를 길게 하기 때문에 좀 되직하게 합니다. 자, 1차 발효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솥을 발효기에 앉힌 다음에, 자, 전원을 눌러준 다음에 1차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시간을 늘려서 20시간을 설정해 줍니다. 저당 효소 만들 때는 1차 발효 시간이 15시간인데 일단 20시간으로 늘려서 설정을 해줍니다. 15시간이 넘은 시점에서 내가 편할 때 2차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1차 발효는 좀 길게 할수록 밥이 더 잘 삭아서 발효가 더 잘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저당 효소 만들 때는 1차 발효 시간을 15시간에서 20시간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2차 발효를 시작한 지 한 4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시면은 물기가 약간 생기고 이렇게 좀 거뭇거뭇한 밥알이 보입니다. 자, 이것은 이상한 현상이 아니니까, 자, 한번 잘 이렇게 짓이겨 줍니다. 손으로 꽉꽉 주물러 줍니다. 그래야 밥이 잘 삭으면서 미생물 증식이 쉬워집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산소와 오래 접하고 있으면은 골마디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4시간 지났을 때, 그리고 한 10시간쯤 지났을 때 두 번 정도 이렇게 잘 짓이겨 줍니다. 이렇게 꽉꽉. 시간은 정확히 맞추지 않아도 됩니다. 한 4시간쯤 지나서 끝날 때까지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1차 발효를 계속합니다. 1차 발효를 다 마쳤습니다. 지금 약 20시간을 한 상태입니다. 1차 발효를. 자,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물이 흥건히 생겼죠. 이제 2차 발효를 넘어가기 위해서 물을 가득 부어줍니다. 자, 밥량이 적다 보니까 물이 많이 들어가죠. 자, 한번 잘 저어줍니다.
자, 뚜껑을 닫고 2차 버튼을 눌러주는데 시간을 한 15시간 정도 설정을 하겠습니다. 12시간쯤 지나서 뚜껑을 열어보고 기포가 적당히 올라오면은 빨리 좀 끝내고, 기포가 없을 때는 뭐 15시간 이상을 해도 됩니다. 약 20시간까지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상온수, 굳이 차가운 냉수를 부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쌀량이 적기 때문에, 즉 당질이 적기 때문에 미생물 증식이 아주 천천히 일어납니다. 그래서 과발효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차가운 냉수를 붓지 마시고 상온수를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간에 2번 내지 3번 정도 뚜껑을 열고 이렇게 저어주세요. 한 5시간마다 한 번씩. 자, 시간이 없을 때는 안 저어줘도 됩니다. 2차 때는 중간에 2번 내지 3번 정도 잘 저어줘라, 이렇게 이해를 하십시오. 2차 발효를 계속 진행합니다. 자, 2차 발효 중입니다. 자, 재료양이 많을 때는 2차 발효 시 중간중간 저어주지 않았지만 이 재료양이 적을수록 발효가 더디기 때문에 이렇게 한 2번 정도 잘 저어줍니다. 2차 발효까지 완전히 끝났습니다. 한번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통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 밥알이 좀 더 많이 뜰 때도 있고, 표면을 다 덮을 정도로 많이 뜰 때도 있고, 이렇게 조금 뜰 때도 있고, 이보다 더 적게 뜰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기포가 좀씩 올라오죠. 자, 기포가 올라올 때가 대부분이지만 또 기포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간혹. 그래도 발효는 된 것이니까 냉장고에 숙성시키면 비슷한 맛이 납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발효된 것은 페트병에 꽉 뚜껑을 닫아놔도 가스가 거의 차지 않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놨을 때. 자, 발효를 마치자마자 바로 병에 담아서 꼭 냉장고에 보관하셔야 됩니다.
자, 발효를 다 마치면 이런 병에 담아서 냉장고에 바로 보관을 하셔야 되는데, 현미를 300g으로 만들면은 이 단맛이 굉장히 적습니다. 단맛이 적은 효소일수록 냉장고에 좀 오래 숙성을 시킬수록 좀 맛이 우러납니다. 자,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냉장고에 좀 길게 보관하셨다 드시기 바랍니다. 자, 건더기가 적기 때문에 그냥 흔들어서 드셔도 되고, 건더기를 분리해서 곱게 갈아서 다시 국물과 희석해서 드셔도 됩니다. 아니면 그 건더기는 갈아서 밥땡으로 먹고 이 국물만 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당질이 적은 현미효소 만드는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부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효 음식이 좋은 이유는 이 발효를 시키면 첫째, 음식 속 독성이 제거가 됩니다. 두 번째로 영양이 분해되어서 흡수율이 월등히 좋아집니다. 세 번째로 이 발효라는 것은 미생물이 증식하는 것인데 이 증식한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물질들, 그리고 그 미생물 자체가 바로 새로 생기는 영양들입니다. 즉 영양이 증강됩니다. 그래서 모든 전통 발효 음식은 건강에 좋은 것입니다. 현미를 단순히 밥으로 먹으면은 아무리 오래 씹어도 그 영양 흡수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대장에서 이 발효가 어렵습니다. 이 현미의 미강이 이 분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누룩을 이용해서 발효를 시키면은 현미의 독성이 먼저 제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현미의 영양은 분해되어서 온전히 흡수되고, 또 발효를 충분히 시킴으로써 증식한 미생물, 이 미생물들은 현미의 당질을 먹어치우면서 이 당질이 아닌 효소, 비타민, 그리고 단쇄지방산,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미지의 물질들을 잔뜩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현미는 반드시 이렇게 발효시켜서 먹으면은 어떤 음식보다 가장 많은 영양을 얻을 수 있으면서 장내 환경을 개선해 면역을 올리고 피를 깨끗이 해줍니다. 당질 음식이라고 외면하기보다는 이렇게 저당식으로 만들어서 드시면은 당질 걱정은 적으면서 많은 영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혈당이 안 좋으신 분, 그리고 현미효소를 마시면 살이 찌시는 분, 그리고 암 환자들은 이 현미효소의 당질 때문에 마시기를 꺼려 하시는데, 혈당을 덜 올린다고 현미밥이나 콩밥, 생채소, 견과류, 그리고 다양한 야채, 즉 섬유질을 드시는 것은 영양도 얻지 못하고 대장에서 부패를 일으켜 피를 오염시킵니다. 반면 이 현미효소는 당질 음식이지만 세상 어떤 음식보다 건강에 좋은 음식이기 때문에 당질 때문에 드시기를 꺼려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재료양을 줄여서 당질을 줄여서라도 조금씩이라도 드시는 게 어떤 음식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가장 많은 영양, 즉 건강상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 쌀양을 300g으로 만들면은 단맛이 굉장히 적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동치미 국물이 발효되기 전에는 밍밍하지만 발효가 다 되면은 시원하고 감칠맛이 나듯이 이 현미효소도 충분히 발효를 시킬수록 단맛은 적지만 맛이 납니다. 자, 맛이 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미생물이 증식했기 때문입니다. 미생물은 이 당질을 먹어주면서 다양한 영양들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입에 맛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영양이 많아졌기 때문에 맛이 있는 것이죠. 재료양을 줄여서 만드시면 발효가 느리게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당질은 미생물의 먹이인데 이 당질을 줄였기 때문에 이 미생물 증식이 천천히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차 발효를 15시간 내지 20시간 되도록 길게 하시고요. 2차 발효도 15시간 이후에 뚜껑을 열어보시고 기포가 적당히 올라오신다면은 최대한 길게, 저는 24시간까지 해봐도 이 과발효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다 틀리니까 올라오는 기포를 보시고, 그리고 좀 시간이 길어질수록 약간 새콤함이 더 늘어납니다. 자, 당질을 최대한 줄이는 방법이 바로 2차 발효 시간을 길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길게 할수록 미생물들은 이 현미의 당질을 먹어치우면서 당질이 아닌 다른 영양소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차 발효를 최대한 길게 해서 냉장고에 충분히 숙성시키시면은 단맛은 적어지면서 더 풍미 있는 효소가 됩니다. 당질 때문에 현미 효소를 외면하지 마시고 이렇게 저당식으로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